벗이 멀리서 찾아오니 기쁘지 아니한가. 유붕자원 박래 불영락호. 유붕자원 박래 불영락호. 유붕자원 박래 불영락호. 벗이 멀리서 찾아오니 어찌 기쁘지 않겠는가. 요즘은 친구와 연락하는 게 클릭 한 번이면 되지만 예전엔 먼 길을 걸어야만 만날 수 있었죠. 그래서 더 만남이 귀했어요. 멀리 있는 친구가 찾아온다는 건 그만큼 나를 생각하고 마음을 써줬다는 증거잖아요. 그 마음 자체가 참 따뜻하죠. 요즘 너무 바빠서 연락도 뜸하고 다음에 한번 보자고 말만 반복하는 친구가 있지 않나요? 그런 친구 나중에 진짜 멀어질 수 있어요. 사람 사이의 온도는 거리보다 마음의 시간이에요. 오늘은 보고 싶은 친구에게 잘 지내? 한마디만 먼저 건네보세요. 먼저 말 걸어줄 벗을 기다리며 서운해하기보다 진심을 담아 먼저 손을 건네는 벗이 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기쁘지 않을까요? 공자의 따뜻한 지혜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.